이게 지금 다 뭐예요, 이게?
과거에 석유를 보존하던 유류 탱크예요.
네. 와, 이 멋진 건물이 지금 탱크였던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기가 탱크가 5개예요.
와, 여기는 진짜 버려진 공간이 아닌 것 같아.
누가 봐서 이게 버려진 공간이에요.
여기는 새로 얻은 공간이에요, 진짜.
이게 너무 높아.
야, 이거 엄청 큰 탱크구나.
조미영 씨의 독창 무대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여기가 어딘데. 나 지금 구두 신었는데 이런 데로 올라와요, 근데.
아, 저도 힘들어요. 너무 그러지 마세요.
아, 진짜.
네, 얼마나 할 때니까 이렇게 올라왔죠, 힘들게.
근데 잠깐만. 이게 지금 다 뭐예요, 이게? 여기 막 음산하고 무서운데.
여기 어딘 것 같아요?
글쎄요, 군사시설 같기도 하고, 뭐 유적지 이런 데는 아니죠?
전혀 아니고 여기 과거에 석유를 보존하던 유류 탱크예요.
네.
근데 지금 원형 그대로 보존을 해놓고 지금은 서울 미래유산에 지정이 돼서,
아, 네. 아, 그 뭐 석유를 그렇게 뭐 보존하던 탱크인 건 알겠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서 그대로 보존하고 뭐 미래 유산에까지 등록할 이 뭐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말하자면 긴데 일단 들어가서 우리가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가요, 빨리.
들어가면 또 뭐가 또 신기한 게 있어요?
아! 이런 건 없어요.
야?
이런 거 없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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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든든한지 봐야지.
아유, 참. 든든해, 든든해.
든든해?
괜찮지.
든든해? 헉?
근데 잠깐.
이거 너무 높아.
근데 잠깐만. 저 엄청 깊다.
밀지 마, 밀지 마.
와, 이 바닥도. 야, 이거 엄청 큰 탱크구나. 와, 근데 여기, 와, 진짜 보존이 잘 되어 있네요, 정말로.
뭐가 또 나올 것 같아. 근처에 또 하나 있거든요?
이거 말고 또 있어요, 탱크가?
한 개가 아니에요.
아, 진짜요?
네, 여러 개 있는데 딴 데가. <laughs> 빨리 가요. 네.
진짜. 오, 여기, 오, 진짜 높아. 오.
그래서 봐봐.
와, 이 멋진 건물이 지금 탱크였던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기가 탱크가 5개예요. 저희가 좀 전에 보고 왔던 데가 이제 거의 원형으로 탱크를 보존한 곳이고, 다른 네 곳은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을 했어요.
아, 네. 음.
그리고 이 탱크 5에서 우리가 그 주변에 있는 탱크들의 어떤 이야기, 역사 이런 걸 들을 수 있는 여기 이야기관이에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근데 여기 꼭 광고에 나오는 데 같아요.
아, 부잣집, 네, 같죠.
너무 멋있어, 진짜.
네. 초인종 꼭 누르고 들어가요.
<laughs> 북한에서 예전에는 가정에서도 이런 석유 제품들 좀 쓰고 그랬었잖아요.
맞아요. 북한도 석유가 귀하니까 이 공장 기업소에 공업용으로 나온 석유들을 이제 개인들이 좀 가져다가 집에서 등불 비치는 뭐 등잔이라든지 석유 건노라든지 이런 걸로 많이 쓰였죠.
음. 어. 석유 건로 같은 거 맞아요. 근데 이게 북한도 사실 기름이 나는 곳이 없잖아요. 거의 중국에서 수입해서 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수입해가지고 공장 기업소에 들어간 것들을 이렇게 또 개인들이 좀 이렇게 시중에다가 가져다가 유통시키고, 그래서 그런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돈도 많이 벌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기름 장사하는 사람들 돈 되게 많이 벌어요.
어, 어.
여기나 거기나 물 장사하는 사람들이 돈을 제일 많이 벌어, 진짜.
기름 장사지, 물 장사가 아니고.
아, 기름도 물 액체잖아요.
에이, 물과 기름 안 섞이는데 다른 거지.
그러니까 뭐가 됐든 아무튼 그런 물 관련된 장사하는 사람들이 돈 많이 벌어.
아니, 기름 장사라니까?
액체도 그런 액체 약간, 그러니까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걸 또 꼭 그렇게 기름으로 꼭 따지고 그러나.
아, 정말.
아, 진짜.
유성 씨, 여기가 진짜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아, 그쵸.
근데 여기에 그 보관되던 석유 양도 엄청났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데 불씨 같은 거 하나 잘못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나는 거잖아요.
아, 큰일 나죠.
어,
그래서 예전에 여기 경비를 서신 분들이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대요.
어,
안전 점검을 할 때 정말 이게 작은 어떤 충격이나 그런 거에서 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걸음걸이, 정전기 이런 거에 다 신경을 쓰고 안전상의 이유로 때로는 강도 높은 훈련 같은 것도 많이 받고요.
아, 진짜? 어, 응. 아,
예, 그리고 이제 안보상의 이유 때문에 암반 속에다가 여기가 건설이 돼 있다고 해요.
오, 응. 아, 와, 그럼 여기가 거의 1급 보안시설이었던 거네요.
제가 말했잖아요. 아무나 들어온 데가 아니라고. 1급. 이런 탱크 1급 보안시설 아무나 오는 데 아니에요.
저 1급 보안시설 막 두드려도 돼요? 와, 여기는 진짜 너무 멋있다.
지금 이게 탱크의 지금 상부 제일 위쪽인 거잖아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공연장을 만들어서 공연도 할 수 있고 또, 예, 그리고 또 시민들이 나와서 이렇게 문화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고, 와, 너무 좋다.
그쵸, 그쵸. 전시회도 할 수 있고. 음,
그 외에도 또 이 탱크뿐만 아니라 밤도깨비 야시장, 뭐 전시회, 뭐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들이 계속 열려요.
네. 와, 여기는 진짜 버려진 공간이 아닌 것 같아.
누가 봐서 이게 버려진 공간이에요.
여기는 새로 얻은 공간이에요, 진짜.
그러네.
사실 이렇게 탱크 있던 자리를 밀어버리고 거기에 뭔가를 다시 지으려면 뭐 시간이나 비용이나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그렇죠.
어,
예전에는 새로운 건물 뭐 만든다고 하면 예전에 낡은 건물 다 때려 부시고 거기다가 새거 올리면 경제적으로 굉장히 마이너스지.
그렇지. 어.
또 인건비 들어가지. 아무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지금은 새로 있는 이런 공간들을 재활용해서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 이렇게 하는 어떤 그런 추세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네. 그러니까 북한에도 버려진 공간 정말 많죠.
그죠.
제가 살던 청진에도 공장기업소가 많은 지역이어가지고 제철소, 제강소, 조선소 이런 곳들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가동이 안 되다 보니까 거기가 거의 다 지금 버려진 지역이에요.
그죠.
근데 이게 밤 되면 워낙 어둡고 또 그러다 보니까 우범 지역처럼 전락해가지고 저는 그쪽에 거의 가지도 않았거든요.
침침하고. 아,
무서워가지고. 근데 제가 위성사진으로 보니까 거기가 막 땅도 이제 막 오염돼가지고 시커멓게 죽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런데도 나중에 좀 다 이렇게 좀 재생 사업이 제대로 돼가지고 이런 멋진 공간이 만들어지면 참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너무 좋아요. 네, 앉아서 공연 한 편 좀 구경할까요?
커튼 이렇게 이렇게 열고 나가야 돼.
아, 열고 나왔어요. 네. 조미영 씨의 독창 무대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여기 아니야, 싫어.
하세요, 빨리. 왜?
여기까지만 할래. 나 너무 부끄럽다. 저기 다들 쳐다보시잖아.
아, 어디 오셨어요? 아, 누구 오셨어요? 아, 누구 오셨어? 누구 오셨어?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네.
유치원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응.
아, 유치원 빠지고 온 거예요?
유치원 하루 빠지고 밖에 나들이 나왔어요.
아,
그 전에는 시민들이 오갈 수 없는 그런 공간이었었는데 이 공간 새롭게 단장해가지고 이렇게 아무나 들어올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미술 이런 것들 전시회 하면서 자유롭게 관람하고 편하게 쉬다 갈 수 있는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네. 시설들이, 예.
앞으로 뭐 좀 더 이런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좀 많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바람 같은 거 있을까요?
<laughs> 네. 아, 아니요, 뭐 충분히 야시장이나 뭐 프리마켓이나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하니까요. 지금으로서도 굉장히 예,
만족하고 계시네.
만족하시는구나.
<laughs>
만족합니다.
평소에 이런 공간이 있었다는 걸 좀 알고 계시고 오신 거예요? 아니면 오늘 처음 이렇게 접하신 거예요?
오늘 처음 오게 됐어요.
아, 정말요?
어디 대학생들이신 거죠?
네네, 건축학과.
아, 이게 어떤 공간인지 알고 계셨어요, 혹시?
방금 전시관을 돌면서 어떻게 쓰였는지 봤고 앞으로 어떻게 쓸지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예.
아, 건축학도시면 이걸 안 물어볼 수가 없는데, 이렇게 공간을 만들면 어떤 비용 측면에서라든지 아니면 어떤 환경이라든지 이런 거에 많이 도움이 됩니까?
현재는 그 탱크 용도로 안 쓰이는 건물이다 보니까 지금 안에서 개조를 한 이후에 뭐 행사 같은 것도 자주 하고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용도로 쓰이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유성 씨, 진짜 오늘 이곳의 역사도 알게 되고, 그리고 자원과 환경을 살리면서 이렇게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 방법도 알게 되고, 이렇게 멋진 공간에서 오늘 휴식도 취하고 너무 감사해요, 진짜. 여기, 예.
저한테 너무 감사하죠. 네, 그런 걸 말로만 이렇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좀 보여주세요, 조미영 씨.
인사할까요? 이렇게 감사.
아니, 그건 너무 부담스럽고요.
아, 이거 아니에요?
네, 가능하면 내일 그 고무장갑 챙겨서 우리 집 앞으로 좀 와주실래요?
고무장갑 왜요?
저희 집에 와서 청소를 좀 <laughs> 해주세요. 네, 저희 집이 거의 지금 폐산업시설이에요.
네.
<laughs> 빨래와 설거지가 아주 아우
그냥 유성 씨 다 버리고 새 집으로 이사 가는 게 빠를 것 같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청소.
고맙다면서요.
잠깐만요. 고마운 건 있는데 청소해달라지.
아, 고맙다면 아니, 고마우면 그렇게 행동으로 좀 보여달라. 아, 됐어.
저기
아유, 오지도 마. 아이씨.
집 사달래지, 청소해달라지. <laughs> 정말.